예, 안녕하세요. 금태선약조입니다. 아, 다 갑자기 이 추워지면서 전국이 영하 십몇 도로 다 떨어졌습니다. 아, 너무 추워서 지금 입이 좀 얼어서 말이 잘 안 됩니다. 아, 오늘 산에 좀 이 땔감을 좀 하러 왔습니다. 아, 다 이 어려우신 분들께서 이 추운 겨울에 아, 땔감이 아니면 또 어떻게 지내실까 싶어서 아, 오늘도 이렇게 어저께 그 서울에 조카 결혼식에 갔다가 여로가 뭐 채 풀리지도 않았는데 또 이렇게 또 나무 땔감을 또 요 군에서 작업해 놓은 걸 또 끄집어 내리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하루 만에 다 못, 못 끄집어 내리고 한 이틀 삼 일에 걸쳐서 이게 다 끄집어 내놔야 됩니다. 아, 요즘 이 세대에 이 나무꾼이 없는데 이 땔감 하시는 분들은 오늘날 이 신세대의 나무꾼입니다. 아, 이 참, 예, 예전에는 이런 산에는 나무가 거의 없는 민둥산이었습니다. 이게 이 한국 전쟁을 거치고 또 이 현대에 들어서면서 난방 방식이 또 뭐 보일러, 요즘은 뭐 기름 보일러에서 가스 보일러로 다 바뀌고 또 전기 온돌, 뭐 전기 판넬 쪽으로 이 난방을 거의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나무 땔감 자체는 뭐 촌에 뭐 화목 보일러나 그 외에 뭐 벽난로를 뭐 멋으로 떼시는 분들, 그리고 어려우신 분들, 뭐 보일러가 안 되는 그런 지역에 산간이나 오지에 그렇게 계신 분들은 아직도 나무 땔감을 예전 뭐 천구백육십 년, 칠십 년대처럼 그렇게 떼고 계십니다. 예, 좀 고생이 되더라도 좀 그 집에 내려서 이 한겨울에 뭐 좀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그래 또 땀을 좀 흘려 보겠습니다. 발이 시렵습니다, 오늘. 정말 날씨가 <laughs> 비가 내리면서 또 기온이 한 영하 육 도, 위에 지방에는 한 십육 도 정도 떨어지면서 엄청 춥습니다.
예, 또 끄집어 나와서 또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금태산약수입니다.